안녕하세요, 돈보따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닥터 그루트 엘케어에 3초 간편 가입하고 룰렛을 돌리면 100% 당첨되는 이벤트입니다. 제품 0원에 배송비까지 0원이니 얼른 해보세요. 먼저 영상 더보기에 이벤트 링크 바로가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룰렛 이벤트 화면이 보이는데요. 우선 가입을 먼저 해야 됩니다. 룰렛 돌리기 버튼을 누르면 로그인 알림이 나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가입 화면이 나오는데요. 중간에 있는 빨간색 통합 멤버십 아이디로 시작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노란색 카카오 로그인을 누르시고요. 카카오로 로그인을 누르시면 가입이 됩니다. 가입 후 같은 방법으로 다시 로그인을 해주고 그런 다음 룰렛 스타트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14세 이상 동의에 동의를 하시고 룰렛이 돌아갑니다. 룰렛 당첨이 되면 당첨된 선물 이름을 확인한 후 아래쪽으로 내리셔서 똑같은 제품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본인의 주소 확인을 한 후 상품 쿠폰 선택을 하세요. 상품 쿠폰을 선택하면 제품 가격이 0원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배송비만 남는데요. 위쪽에 있는 적립금 사용을 하면 택배비 값을 0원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최종 결제 0원을 확인을 하시고 결제하기를 누르면 끝입니다. 또 다른 돈벌기 정보를 보시려면 우측 위에 카드를 누르시거나 내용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